우리 일부 성가대 찬양대라고 얘기하지요. 시작할 때 참 미약했습니다만 지금 엄청 부흥성장했습니다. 오늘 귀한 찬양 해주신 우리 일부 찬양대 다시 한번 박수로 우리 격려해 주십시다. 예, 축복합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교회 가까이서 오시는 분이 감사가 클까요? 교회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감사가 클까요? 예, 우리 신광두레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전국구라서 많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매주일마다 오는데 3시간, 가는데 3시간 걸리는 분들이 몇 분 있지요. 예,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춘천에서 오시는 우리 유계홍 집사님이십니다. 이번 추수감사주일에 본인이 농사지은 호박을 들고 3시간을 오려고 마음먹었는데 호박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미리 어젯밤에 조그만 본인 트럭으로 호박을 싣고 추수감사주일 강단에 장식해야 되겠다. 여러분, 호박이 다 호박이 아니더라고 보니까 제일 잘생긴 호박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호박을 가져오셨는지. 우리 춘천, 예, 조중에 제일 잘생긴 호박, 노란 호박, 저것을 우리 유기홍 집사님이 춘천에서 본인이 직접 농사지어가지고, 다 호박이라고 다 호박이 아닙니다. 그 중에 제일 잘생긴 호박 우리 가져온 우리 유기홍 집사님, 오늘 일부 예배 원래 안 오시는 분인데 저걸 싣고 오셨는데 우리 한번 유기홍 집사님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유기홍 집사님 <laughs> 앉아 계시는데, 예, 자, 우리 유기홍 집사님 한번 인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박수합니다. 예. 오늘 일부 예배 중에 아마 저분의 마음이 가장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그 멀리서 애지중지 키운 호박을 여기에 갖다 놓고 예배드리는 그 마음, 우리 주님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평생 감사라는 책 여러분 읽어보셨습니까? 그냥 감사도 중요한 감사인데 평생 감사라는 책을 쓰신 목사님이 있습니다. 바로 그 목사님이 누구냐? 바로 전광 목사님이십니다. 그럼 그분이 시카고에서 8년 동안 목회를 하다가 한국으로 들어오셨는데, 본인이 시카고에 8년 전에 들어갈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간 것이 없어서 신문지 하나 깔아놓고 신문지 위에서 밥 한 끼 먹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했는데 8년의 목회를 마감하고 한국으로 들어올 때는 짐이 얼마나 많은지 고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에 들어와서는 또 다 정리하고 들어왔으니 역시 또 한국에서 시작할 때에도 신문지 한 장 깔고 밥 먹으면서 옛날을 생각하며 지냈는데 그것도 채 1년이 지나가기 전에 집안이 그렇게 헝하니 크고 텅그러니 아무것도 없었는 것 같았는데 1년 지나니까 또 꽉 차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남의 일 같습니까? 여러분도 다 빈몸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어디 이사 간다면 트럭을 얼마나 걸 빌려야 되느냐 아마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저 역시 30년 전에 미국 처음 갈 때는 책 한 트럭만 가지고 갔고 아무것도 없이 갔는데 올 때는 짐 정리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역시 또 한국에 들어오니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시작했는데 지금도 짐을 정리해야 될 때가 고민이 될 정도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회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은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다시 말하면 오래전에 1950년대 지구촌 사람들에게 필요한 생필품은 72가지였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생필품이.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절대 필요한 생필품은 18가지라고 합니다. 필요한 것들이 72가지인데 줄여서 꼭 필요한 거는 몇 개라고요? 18가지라고. 그런데 지금 2026년 6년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생필품이 500가지라는 거예요. 500가지도 넘어서 600, 700. 그 중에서 또 꼭 필요한 것을 줄여본다면 그것도 50가지가 넘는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많은 생필품들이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행복하지 않다는 데에 오늘 우리의 고민과 갈등과 불행이 있다는 거죠. 공감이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계에서 엄청 넓은 땅에 살아가는 브라질 사람들, 그 사람들은 입에 떨어지지 않는 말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Obrigado, obrigado. 그 obrigado가 무슨 말이냐? 감사합니다. 브라질 사람들의 감사합니다. 아무리 말을 안 하고 말수가 적은 사람도 하루에 열 몇 번씩 하는 말이 obrigado라는 거예요. 감사를 잊지 않는 그들의 삶. 미국 사람들은 입에 떨어지지 않는 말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미국 사람들의 그렇게 많은 말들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압축된 말이 바로 thank you라는 거예요. 일본 사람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제일 말이 적은 남자들이 보통 26,000개의 단어를 구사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이 뽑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도 감사합니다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좋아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요? 그 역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한번 우리 보십시다. 5장 4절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감사하는 말을 마라. 오죽했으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이 혀에 붙기 전까지는 아이에게 아무것도 가르치지 말라. 엄청 가슴에 다가옵니다. 유대인들의 격언입니다. 감사하다는 말이 내 입에 붙기 전까지는 아이들에게 어떤 것도 가르치지 말라. 뭐가 중요하다는 겁니까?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똑같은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도 어떤 말은 장미꽃처럼 그리고 구슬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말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입에서 나오는데 가시처럼 상대방을 찌르는 말도 있다는 말이죠. 우리는 상대에게는, 상대방이 나에게 말하는 거에는 엄청 상처를 받고 화를 내고 살아가지만 정작 내 입에서 나가는 말로 인해서 상대방이 아프고 고통당하고 어려움 겪는 그런 생각은 우리가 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이 감사라고 하는 이 말과 행동이 얼마나 대단하면 하나님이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뜻 얘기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 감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밖에 할 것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뒤돌아보십시오. 뭘 더 얘기하고 싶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지나올 동안 챙겨주시고 입혀주시고 땡겨주시고 안아주시고 밀어주시고 모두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결국 감사란 말은 우리 인체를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행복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려면, 건강하려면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감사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감사합니다라는 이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 문을 활짝 열어주고 메마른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하는 윤택한 윤활유 역할을 하는 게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제 옆에 있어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째려보지 말고 웃으시면서 <laughs> 다른 데 앉을 수 있는데 제 옆에 앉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감사하다는 한마디가 그 딱딱한 분위기를 확 깨버린단 말이죠. 감사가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겠는데, 그러면 무엇을 감사할까? 감사하기는 해야 되는데 감사의 내용이 뭘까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감사는 지나온 과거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받은 은혜에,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감사입니다. 지나온 과거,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개인적인 과거를 돌아보면 지금 현재의 여러분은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신광두레교회 이제 창립 6주년을 맞습니다. 지나온 6년 동안에 어떠했습니까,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 10명도 모이지 못하던 이 신광두레 교회에 하나님이 주차할 곳이 없어 주차장을 만들게 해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달려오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 받은 은혜 생각하면 고맙지 않습니까? 감사하지 않습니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가장 좋아했던 인물 중에 한 명이 바로 다윗입니다. 한번 다윗이 고백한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시편 말씀입니다. 103편 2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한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좋아한 이유가 뭘까요? 그 모든 은택을 잊지 않는, 지나온 과거를 잊지 않고 감사할 줄 아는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입에서 감사가 떨어지지 않았다는 말씀이죠. 어떤 분이 비유로 천국에 갔더니 천사가 이 사람을 안내해서 창고를 두 개를 보여줬는데 한 창고는 가보니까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창고가 이렇게 하나도 없는가 봤더니 그 천사가 하는 말이, 이 창고는 지상에서 기도한 사람들의 기도 응답에 따라서 다 나누어 줬더니 텅텅 비었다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의 방을 가봤더니 이 방은 또 꽉 차 있다는 거예요. 그 왜 이렇게 꽉 차 있나 물어봤더니 천사가 하는 말이, 이 방은 지구상에 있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또 살아가는 동안에 감사한 말을만 하면 주려고 준비해놨는데 너무너무 감사가 안 해가지고 지금 창고가 꽉 차 있다는 겁니다. 그 창고의 물건들을 우리 신광두레교회 교우들이 좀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뭐만 하면, 감사만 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많은데 뭐 하는 사람이 적을까요? 응답받은 거에 감사하는 사람은 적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하나님께 많은 기도를 하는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우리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감사의 풍성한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로 한번 생각해 볼 감사의 내용이 있다면 바로 지금 상황에 감사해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 아무리 지난날 내가 뭘 했다 하더라도 지금 감사할 줄 모르면 그 감사는 땡. 지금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감사는 받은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은혜를 깨닫는 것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처럼 감사는 우리의 마음의 원망과 불평을 쫓아내는 그 힘이 감사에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면 불평이 떠나갑니다. 원망이 떠나갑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지혜인 서인 탈무드, 여러분 많이 읽어보셨을 겁니다. 유대인들이 그처럼 애지중지 성경 다음으로 붙잡고 있는 게 유대인들의 격언집 탈무드입니다. 그 탈무드에 보면 이런 기가 막힌 말이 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귀한 내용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떠한 환경에 있더라도 배울 줄 아는 사람이요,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아는 사람이요, 가장 큰 부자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요. 이제 더 중요한 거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다. 저는 우리 교우들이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요, 감사하는 사람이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될 줄로 믿기 때문에 골로새서 3장 17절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뭐하라? 감사하라. 그래서 우리 오늘 모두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지금 상황에 감사한다면, 세 번째는 미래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비전을 베풀어 주실 거에 미리 감사할 수 있다면 너무나 행복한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섭리를 믿고 감사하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라는 거죠. 거기에 대표적인 인물이 여러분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하면 기도가 많이 생각나겠지만 여러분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총리까지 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필리핀 아니면 동남아 혹은 저 멀리 아프리카 둥가 이런 데서 포로로 불법 이민자로 잡혀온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의 총리 될 수 있습니까? 그 당시에 바벨론은 세계 최강국인데 그 바벨론에서 총리할 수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그것도 다리오 왕과 바사 왕을 뛰어넘어 두 왕을 섬겼던 총리가 바로 다니엘입니다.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여러분? 불가능에 가까운 겁니다. 그런데 그 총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이 누구일까요, 여러분? 왕이 기도하는 사람은 다 잡아서 죽인다고 그렇게 해서 죽을 줄 알면서도 목숨을 내놓고 뭐 했을까요? 다니엘서 6장 10절 한번 확인해 보십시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뭐 할 줄 알고도요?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시 말하면 왕의 의인을 어기면 죽을 줄 알고도 목숨을 걸고 오직 한 것이 뭐였습니까? 감사였습니다. 감사. 그 감사는 모든 원망과 불평과 모든 걸 다 이기고 극복하고 뛰어넘게 하는 엄청난 백신이 바로 감사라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 입에서 감사가 나오십니까? 넘치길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설교, 우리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스토리텔링 설교로 최고의 한 명을 뽑으라고 그러면 모두가 다 누구나 주저없이 김진홍 목사님을 꼽습니다. 예. 그렇게 뛰어난 훌륭한 목사님의 설교를 우리가 모시고 매주 들을 수 있다는 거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엄청난 설교에 비교당하면서도 잘리지 않고 탄핵당하지 않고 지금까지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저도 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별로 그렇게 썩 달가워하지 않네, 보니까.
저도 탄핵 또 축출당하지 않으려고 내용이 없으면 이런 비주얼이라도 있어야 된다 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이 정성을 여러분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거기에 뭐 박수까지 칠 정도는 아니고요. 저는 그것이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저같이 촌에서 그냥 평생 농사 짓다가 끝나야 될 저를 여기까지 불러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제주도 가는 비행기 한 번만 타도 소원이 없을 저를 26개국을 돌아오게 만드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감사 외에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또 그리고 이렇게 좋은 성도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 은혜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오늘도 감사하며 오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감사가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광두레교회 통합 5주년 지나며 6주년을 맞이하는 저희들에게 이 전반기에 또 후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지금도 주님의 은혜로 살고 있고 앞으로 우리 모든 가족들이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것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든 우리 일부 가족들도 감사가 넘치는 멋진 행복한 인생을 펼쳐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